아, 카메라 진짜.
미친.
그래, 알았단다.
디코 정적 개웃김.
와, 영상 보소?
왜 절로 나가?
<laughs> 아니, 앞으로 나가면 레트님 <laughs> 방송, 방송
어?
정
못해요.
드시고 그 이 파티는 회수?
이 파티는 회포.
이지하고만.
일관문은 이지하고만.
아,
아, 뭐 템템버린 아니었으면 그냥 원티였어?
어때 어때 템템버린 내가 영상.
아니 일단 디코 이거 브리핑 <laughs> 사기네.
그니까 개사김 이거 해킹 거 같음.
레트님 가족사진 기원합니다. 실패.
역시 우리의 뚜띠.
역시
죄송한데 우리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뚜띠야 믿고 있었어?
우리라고 하지 말아달라고요.
믿고 있었어 뚜띠야.
믿고 있었다고 역시 템큐
템템 코트에 뚜.
아, 카메라 진짜.
미친.
그래, 알았단다.
디코 정적 개웃김.
와, 영상 보소?
말하지 마, 집중해야 되니까.
왜 절로 나가?
<laughs> 아니, 앞으로 나가면 레트님 <laughs> 방송, 방송
어?
정 똥.
못해요. 아, 나 또 망할 봤어.
여기 다시
뭐야? 뭐야?
<laughs> 어떻게 살았어 이거.
아!
지옥 할 거예요.
키키 코렛트 일 등.
아까 수면폭탄 누가 던졌어?
부끄러울 뻔했어.
<laughs>
<laughs> 던진 게 잘못이냐고.
내가 그냥 처단해버렸어야 되는데 템템버린.
정면.
헤드 조심.
쭉.
여기까지 와야 돼. 여기까지.
와매용 나매용 나매용 나매용.
오!
아!
어머, 내가 사례를.
시간 안에 나가야 됨.
네.
나 너무 느긋했구나.
완전 반대로.
이게 템템아, 너 신속 캐릭으로 갈아타보는 거 어때?
신속이라고.
<laughs>
<laughs>
님이 신속인디?
놀리는 거 아니야?
놀리지 마셈! 놀리지 마셈!
심지어 극신, 심지어 극, 극신이네.
어, 포피샬 몇인가요?
눕히고 깨는 거면 열두 시면 깰 것 같은데.
선클은요?
세네 시까지 해야 되지 않을까, 그거는?
어디서 일어서 있을 생각을.
네.
<laughs> 세 명, 근데 세 명 다 누우면 못 깨고요.
<laughs>
한 명은 살아있어야 되나요? 이제.
춘향님은 영줄까지는 살아셔야 돼요. 영줄에선 퇴근하셔도 돼요, 춘향님.
야근은 없네 그래도.
뚜띠약은, 뚜띠약은.
<laughs>
피열 떴어?
내가 격돌하고 놀 거니까 넌 풀정산 후에 죽어라 그랬지. <laughs>
아, 뚜띠는 죽으면 안 돼?
아, 그,
어, 뚜띠는 야근.
뚜띠는 야근해야 돼.
아, 나머, 나머지 다섯 명 절대 죽으면 안 돼요.
어, 뚜띠는 야근. 어, 퇴근. 우리만 퇴근 허락해 주셨어. 여기, 여기?
박태기 똥.
왜 여기로 오는 건데?
내가 봤는데 그거 레트, 그거 레트야.
<laughs> 근데
아니 정면 날아가는 거.
팔걸, 팔걸, 한시, 한시.
나 욕망시에서 어디다, 어디다 갈까요? 어디다
여기, 여기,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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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갈까요?
여기, 여기, 여기.
ping.
기다렸다 알았어요.
너 핑을 안 봐?
핑 백만 번 찍었는데.
아니 포션님 차단당한 거 아니야?
여기다 버려, 여기다 버려, 여기다.
아 괜찮 괜찮.
뭐야? <laughs>
레트님 여기, 레트님 여기, 레트님 여기.
여기다 가운데 가운데 레트야 가운데. 야 이 자식아!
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여섯 시.
아, 나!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진짜 둘이 번갈아 가면서 뭐함?
<laughs> 미안합니다. 아니.
아까 전에 차단한 거 아니야를 레트가 말하지 않았어?
<laughs>
아 본인이 차단했다고?
쌍차단, 쌍차단.
아
제, 죄송합니다.
너가 먼저 찾아냈지.
<laughs>
맞았어, 맞았어.
빠져 빠져 빠져.
나 세 개, 세 개!
풀어야 돼, 풀어야 돼. 안 됐다.
나, 나 또, 또, 또!
똥, 똥.
진짜 가지가지하네.
가요?
최, 최각이랑 가운데 빼고.
위 위 위.
아?
나, 나 그거야! 나 가입! 오, 뭐야, 개빠르네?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진짜 저기요.
바로 풀었어.
맞네.
이쁘다.
쉴드 감아주시고.
이게 아예 다른 필드.
카운터부터 봐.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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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아!
메두사 도는 거 카운터 쳐줄게.
진짜 망했다 그냥.
아, 잠깐.
아, 아, 안 풀려 안 풀려.
<laughs> 우리 저희 그래도 거키드나 모든 패턴 다 본 거 아니에요?
갔어요 갔어 갔어 갔어.
아니, 저 곧 갈게요.
어?
어 뭐야?
어?
어?
왜, 왜, 왜 죽였?
누가 톡 쳤는데 옆에서?
한 방 쳐서 죽였는데?
그러니까. 아, 이럴 거면 내가 죽일 걸.
내연에, 내, 뭐,
아씨.
내 내연해 죽었나
내연에 죽었나?
아,
보다.
그럴 거면 내가 죽일 거란
아니.
아 퍽치기 마려웠는데 참았는데 이거를 옆에서 죽여버렸네.
좀. 저 갈게요 했는데 진짜 가가지고 당황스럽긴 했어.
템템아 걱정하지 마.
준영.
너는 바로 보내줄게.
아.
<laughs>
수, 수폭 있으신 분?
잠깐만, 나 그거 일어나는
수폭 있으시면 제발요!
했어 했어 했어.
뭐야?
미안해, 죽였어.
아, 나 수폭이 아니라 화폭을 던졌네. 미안.
즉시 화폭.
자, 아드 드세요.
천천히 해.
아드 드세요.
뱀 패는 거 맞죠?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못 잡냐? 못 잡냐? 못 잡냐?
아, 못 잡는다.
울퍼백.
못 잡겠다.
뱀 못할 것 같으면 말아서 햄.
각성기 있음.
나 수면 좀 잘못.
아니 템템아 씨발 네가 나를.
좋아, 이, 이 시나리오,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거든요, 지금.
진학다. 중, 딜해, 그냥 무조건 딜해. 쭉.
오케이, 오케이.
어, 삼, 이.
딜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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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잡게 해주실 분.
씨발 템템버리는 나만 안 죽였어 둘.
잡게 해주실 분. 못 깨겠는데?
어어어어.
<laughs> 또 먹어.
안 되겠는데?
화수, 화수 던져.
됐음, 됐음, 됐음.
남은 거.
딜 진짜 남아돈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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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죽여버려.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아, 나이스.
와.
와, 올성클.
열두 시 오십 분.
죽어 얘?
<laughs> 싫어?
지금 보면 되잖아.
거짓말하지 마.
지금 애육수 오는 중.
뚜띠님이 못 오시는 거예요?
야, 오늘 뚜띠가
저런.
어?
저번에 오, 어, 뭐지? 얘기를 했었는데 깜빡해가지고 시간 잠컨 못해서 뚜띠는 오늘 쉬러
아이고.
어쩐지 아침에 계속
간다고 했었어.
좀 지게꾼 한 명 불러야겠다.
그 저도 잠깐 지금 저
아이 그래도 뚜띠 대신에 돌리가 왔잖아.
갑자기 돌리님 바빠지신 거 뭐임?
저 자, 저
아, 맞지,
아니, 뚜띠
잠깐
맞지.
대신에 약간 플레임온 느낌인데.
아, 여기 아니야?
나이스!
아니 플레임 이 새끼 근데 너 진짜 뭐
어?
나이스!
아니 이건 씨발 블레이드랑 별개잖아 이거는.
무력도 안 됐다.
어?
나이스!
아니, 이게 죽었는데 누가?
대머리가 죽었는데?
아, 대머리가 죽은 거.
나이스!
이상하다.
와, 나 빨리 깨, 나 빨리 깨고 카멘 가는 상상했는데.
김뚜띠! 김뚜띠 있을 때는 일 트만 했겠는데.
아, 그립입니다.
나 이거 왜, 왜 몇, 몇.
그립입니다.
좀 나와줄래?
단체 잡기! 무력해야 돼, 무력해야 돼. 무력 안 되면 잠깐만. 딜컷, 딜컷, 딜컷! 수면, 수면!
아 화술을 던져버렸는데?
수면, 수면, 수면.
다주랑 춘향이 이간에서 육이 되면 어떡해.
이, 이번에 깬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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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아니 왜 자꾸 배신을 해?
아니, 이거 매우 그냥 한시.
아 근데 씨발 템템아 너 진짜.
<laughs> 예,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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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아.
아이고, 나 확.
아이고.
아이고.
나 걸려, 나 걸렸다.
어 나 맞았다.
아이고.
아이고. 네.
장실 좀.
서포터를 이게 다주님도 가야 되는 거죠?
크아, 진짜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야, 근데 세 시간이 안 되는구나.
아니 근데 결국 서포터들이 다 나간 거야?
나준님 미안해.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서프 만나서 잘게.
킬러 마무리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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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보냈어 보냈어 나이스.
나이스.
나도 한 번 또.
어, 드디어 한번 떴어.
그, 그 실력이지 실력. 그러니까.
세 개 다 때려넣고 뭔가 제발. 성공 가주세요.
그것도 그냥 나쁘진 않아요. 와, 이거 죽었다, 나 이거.
아, 갈라투르다. 얘가 제일 좋은 거예요?
야, 대성공의 갈라투르 저거 백차요. 저거 개사기 친 거예요.
오.
와 뭐야?
왜, 왜 쟤만 저렇게 쓰고 나는
아니,
오!
걔 조싸게 쳤네?
개잘 붙는데? 야, 뭐야, 이거. 야,
와, 뭐야.
오!
와, 뭔데, 이거.
<laughs>
아니, 미쳤는데?
아, 이 사람 왜 저래? 와, 뭐야 이거. 아니, 아니 대성공이랑 와 뭐야. 대성공이랑 대성공밖에 안 하네. 야, 뭐야 이거? <laughs> 존나 신기해. 와, 뭐야 이거 미쳤어.
뭐야 코렛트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아, 그냥 성공.
그냥에, 어우, 야, 아, 이것도 좋아요. 근데 레트님, 이것도 이미 오십이라 손해는 아님.
아, 그래요? 오.
야, 뭐야, 이게 뭐야? 야, 이걸 처음 보네, 이런 거.
왜 나는 안 되는 건데, 씨.
<laughs> 템템아, 씨발, 너가 옆에 있어서 난
아니, 대성공 왜 이렇게
아니,
너무 좋다.
많이 떠?
아니, 와, 아니, 뭐지, 이거?
뭐?
와, 켈라르 미친. 와, 개사기 친다, 진짜.
템메를 어떻게 생겼지?
야 이제 술 이제 술 빼.
레트님, 레트님, 레트님 테메르 본 적 없죠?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마무리하죠.
벌써 풀숨.
갈라면 끝이거든요.
아! 한 번 떴어.
어림도 없고. 이제 일어날 때 됐지. 언제까지 잘 거야? 어?
뚜띠가 워로드로 같이 가준다 했단 말이야.
잘 됐나?
정말로?
응.
뚜띠 온다고?
그러면 너 오늘 말한 것 중에서 가장 기쁘게 말하는 것 같다.
김뚜띠 드디어 오는구나.
응.
템템님.
아, 뚜띠 워로드 일, 삼은 돌았고 사만 있구나.
아, 일삼도 같이 해야지.
깨워. 내려와. 머리채 잡고 와 빨리.
다음에는 저 뚜띠님 있을 때 불러주세요.
네. <laughs> 어, 포션님, 포션님 도망갔다.
우리 뚜띠님 있을 때 부르는 걸로. 아니, 가,
내가, 내가 해볼게요.
결국
같이, 같이 있을 사람이 필요해.
<laughs> 아, 근데 의지할 사람 있는 게
결국
어.
좋기는 해.
결국
힘들어, 너무.
역시 포셔. 결국 무너졌구나.